여러분들 혹시 이 이야기 들으신 적 있나요? 롯데월드에 어떤 사람은 타봤고 어떤 사람은 타보지 않고 들어본 적도 없다. 아니, 난 그 기구를 본 적도 없어. 그런데 분명히 탄 사람은 있다는 거죠. 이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자, 이 사진은요, 제가 말씀드리는 놀이공원의 기구는 아닙니다. 그냥 약간 이렇게 무서워 보이는 놀이기구 사진을 갖고 온 거니까 오해하지는 마세요. 자, 제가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이야기는요, 바로 롯데월드에서 전해지고 있는 괴담입니다. 바로 아크 어드벤처라는 놀이기구입니다. 자, 아크어드벤쳐. 여러분들 롯데월드에 가보신 분들 중에 혹시 이 놀이기구 보신 분들 계신가요? 혹시 탑승해 본 적이 있는 분들 계신가요? 탑승해 본 적이 있으시거나 이걸 본 적이 있으신 분들은 귀신에 홀렸다고 말씀드려야겠네요. 왜냐하면 이 놀이기구는 롯데월드에 존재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 파라오의 분노라는 기구 쪽에서 아크 어드벤처라는 놀이기구가 숨겨져 있다 라는 괴담입니다. 자, 알려진 바에 의하면 이 아크 어드벤처는요, 가끔마다 개장되는데 무서운 분장을 한 직원들이 대기하고 있고 빨간색으로 이루어진 이 레일 위를 달리는 놀이기구라고 전해져 있습니다. 근데 너무 디테일하죠. 이런 게 진짜 본 사람이 있는 것처럼. 또 일부 이를 타봤다는 경험자들 사이에서는요, 에버랜드에 있는 T-익스프레스보다 조금 더 빠른 속도의 놀이기구다 라는 말이 나왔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파라오의 동, 어, 파라오의 분노와 이 동물극장 쪽으로 실제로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런 놀이기구가 있을 자리조차 없다고 하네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왜 이런 괴담이 떠돌고 있는 건지, 정말 타본 사람들이 있는 건지 찾아보니까 정말 타본 적이 있다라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증거 자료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함께 보실게요. 자, 누군가가 비공개로 글을 달았습니다. 이렇게 써 있어요. 롯데월드에 아크 어드벤처라는 걸 탄 사람이 가끔 있다고 하시거든요. 근데 이거 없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 타보신 분 답변 좀 달아주시면 안 될까요? 궁금해서 그런데. 이거 약간 외진 곳에 있다던데 어떤 놀이기구쯤에 있었어요? 그냥 궁금해서 그래요. 타본 분 별로 없죠? 없는 기구인데 귀신 들려서 탄 것 같아서. 그랬더니 누군가 댓글에 이렇게 남깁니다. 어? 저희 언니 탔는데? 또 다른 글입니다. 아크 어드벤처라는 놀이기구는 롯데월드에 없는데요? 진짜 없어요. 못 믿으시겠으면 롯데월드 들어가서 찾아보세요. 아, 저도 그것이 궁금했었는데 내가 잘못 생각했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헐, 놀이기구 괴담 보면 롯데월드에 가끔 아크 어드벤처라는 후름라이드 탔다는 사람들이 있었, 있다는 괴담이 있는데요. 아크 어드벤처를 본 사람 중 한 명이 저분이신가? 왠지 소름 돋기 시작했다. 어? 저 말고도 많이 탔는데요? 그 괴담 확실한 건가요? 확신은 못하지만 그래서 괴담이죠. 정말로 타신 건가요? 아, 거짓말하지 마시고 진심으로 진짜로 말씀해주세요, 제발. 가족들도 다 같이 탔습니다. 아마 외딴 곳에 있어서 못 보신 거 아닐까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롯데월드 홈페이지 들어가 보셔서 보시라고요. 그런 놀이기구는 롯데월드에 없다고요. 홈페이지에도 안 나와 있고요. 거짓말이라고 말해주세요, 제발요. 진짜 타셨어요? 그거 롯데월드에 없는 놀이기구인데 뭔가 소름 돋아요. 또 다른 글들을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여행 첫날, 롯데월드로 고고싱. 밥을 먹고 그 다음에 놀이기구를 탔다. 후름라이드, 바이킹, 파라오의 분노가 어린이용으로 바뀌었다는. 그리고 제일 재미있었던 건 아크어드벤쳐. 에버랜드의 티익스프레스보다 빨라서 좋았다. 흐흐. 근데 분장한 사람들이 너무 무섭게 생겼어. 동생이 울어서 애먹었다. 내일은 경주다. 다음 글 보시죠. 정말 많았어. 이 아크 어드벤처에 관련된 글들이. 자, 진, 어, 이천십 년도에, 십육 년도에 올라온 글이네요. 얼마 안 됐네. 읽어드릴게요. 진짜 명백히 거짓말 안 하고 오늘 롯데월드 갔습니다. 저는 초등학교 때 한 번 가보고 오랜만에 가는 거라 진짜 다 타자는 심정으로 타고 왔습니다. 가족들이랑 사촌들이랑 가서 저랑 나이대 비슷한 사촌 언니랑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외진 곳은 진짜 확실하고요. 사람들이 별로 없고 재밌어 보이길래 당장 달려가서 줄 몇 분 안 서서 탔습니다. 빨간빛 도는? 그런 열차기구가 와서 자리에 앉았고요. 직원이 막 다른 곳으로 가면 출발! 이러면서 노래도 불러주고 무슨 멘트를 하는데 진짜 말이 재미없긴 해서 아, 저게 이 놀이기구 컨셉이구나 이러면서 탔죠. 진짜 완전 빠르고. 그래서 집에 와서 페북 보니까 아크어드벤쳐 저희가 탄 거 막 괴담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진짜 사촌 언니랑 생생하게 탔고요. 직원들 얼굴도 생각납니다. 모자 쓰고 양갈래 머리한 여자 언니랑 빨간색 티에 빨간 모자 쓴 오빠랑 그렇게 둘이 서 있었고요. 어, 나 무서워. 저희 진짜 탔어요. 무슨 앞에 중학생? 중학생들도 같이 있어서, 아, 중학생들도 있어서 같이 타고 왔는데? 이게 진짜 귀신에 홀려서 탄 거면, 아, 진짜, 진짜 눈물 나게 소름 끼치네요. 또 다른 글입니다. 롯데월드 아크어드벤쳐. 안녕하세요, 악덕입니다. 오늘도, 오늘은 악덕도 여유가 많은 주말이기 때문에 포스팅을 하네요. 오늘은 최근에 핫 이슈인 롯데월드 아크어드벤쳐 괴담을 듣고 왔어요. 저도 이 글을 보고 진짜 소름 돋고 닭살 돋았어요. 왜냐하면 제가 이 놀이기구를 타봤어요.
진짜로 제 경험, 기억에 의해서 말씀드릴게요. 진짜 레알 진심 거짓말 뻥 구라 아니에요. 제가 올 여름에 제가 다니는 교회에서 롯데월드를 가게 됐어요. 저하고 제 친구는 무서운 걸 잘 못하는 편이지만 편이라서 먼저 신밧드의 모험을 탔어요. 그리고 나서 회전 그네를 타고 파라오의 분노를 타려고 왔어요. 근데 줄이 너무 긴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파라오의 분노 근처에 있는 액세서리 매장을 돌고 그 층을 돌아다녔어요. 구석구석. 근데 구석 쪽에 동물 극장 근처에 아크 어드벤처라는 놀이기구가 있더라고요. 줄이 거의 없다시피 사람도 많이 없었어요. 보통 무서운 거에 사람이 많고 안 무서운 거에 사람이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그 놀이기구를 타기로 했죠. 근데 거기 직원들이 다 무섭게 분장을 하고 있더라고요. 놀이기구도 좀 빨갛고 음침해서 공포 테마 놀이기구인가 보다 하고 탔어요. 그리고 놀이기구가 빨간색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던데 정확히 말하자면 좀 진한 다홍색에 가까웠어요. 그리고 그 놀이기구가 진짜 후름라이드 같은 거예요. 밑에 물이 깔려 있었어요. 그런데 그게 엄청 빨랐어요. 경사는 한 네 번, 다섯 번 정도 있었고 경사도 그리 높지 않았어요. 그런데 완전 대박 빨랐어요. 근데 좀 이상했던 점이 있긴 했어요. 보통 모두, 거의 모든 놀이기구들이 한 번쯤은 밖으로 나가잖아요. 그런데 이건 계속 실내만 달렸어요. 무서웠어, 어, 무서워서 저하고 제 친구는 눈에 땀이 다 났죠. 이렇게 무서운데 왜 사람이 없는 걸까 했어요. 그런데 오늘 카스를 보니까 이게 없는 시설이라잖아요. 저하고 제 친구는 대체 뭘 탄 걸까요? 귀신에 홀린 걸까요? 진짜 지금 소름 돋았어요. 지금 제 포스팅도 또 하나의 아크어드벤쳐 후기가 되겠네요. 동물극장 근처에 있어요. 디따 빠른데 되게 재밌어요. 친구랑 갔었는데 그쪽 가니까 친구가 없어져서 헉! 저 혼자 탔는데 타고 나서 친구들 찾으려고 전화하니까 근처에 있더군요. 친구랑 다시 타러 갔는데 없더라고요. 탔어요. 여기서 타보셨단 분 그거 혹시 어디 있어요? 저도 탔습니다. 저희 언니하고 타고 왔다고 자랑했었는데.
지금 유튜브 카페에서 엄청나게 이슈된 글인데요. 롯데월드의 아크 어드벤처라는 기구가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기구인데 엄청 많은 사람들이 목격하고 묘사하는 내용이 다 비슷함. 파라오의 분노를 타러 가다가 쉬는 길에 아크 어드벤처라는 기구가 있길래 탔다. 직원들이 무서운 분장을 하고 있었다. 기구는 빨간색. 티익스프레스보다 빠르다. 이렇게 잘 만들었는데 왜 인기가 없지 생각함. 줄이 정말 없었음. 구석진 곳에 있었다. 이게 공통점인데 혹시 타보신 분 있나요? 아, 잠깐 여기 현기증이 나지. 저 타봤는데 진짜 빨라요. 사람도 없어서 한 번 더 탈라 했는데 갑자기 안 보임. 입구가. 직원이 좀 이상해요. 탔다는 사람도 있고 안 타봤다는 사람도 있고 아예 없다는 사람이 있는데 타봤다는 사람은 대체 언제 타신 건지. 뭔 말인지 난 안 타봤지만 이 세상에는 말도 안 되는 루머가 얼마나 많은데. 친구랑 간판 보고 따라갔다가 없는데 그런 놀이기구 없던데요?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작 아니고요. 실화입니다. 아크어드벤쳐. 저는 탔는데 홀렸는지 아닌지 기억은 가물가물한데 고이 때, 지금은 스무 살. 고일 때 친구랑 여름방학 맞아서 롯데월드나 가자 하고 친구 한 명이랑 같이 간 적이 있는데 후룸라이드, 뭐 파라오 등등 타다가 사람들도 많아서 앵간히 탄 것 같아서 그냥 돌아다녔어요. 돌아다니다가 위치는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파라오 옆이라 하신 분들도 있더군요. 저는 구석 쪽에 있던 걸로 기억해요. 바이킹처럼. 그래서 친구랑 이거 타자고 그때 사람이 있었던 걸로 기억해요. 이십 분 정도 기다려서 탔는데 직원분들이 얼굴은 기억 안 나는데 복장이 좀 독특? 특이했어요. 살짝 직원, 롯데월드 직원 복장인데 색깔이 좀 다른? 빨간색에? 원래 환상의 나라 모시기 하는데 아무 말 없이 진짜 그냥 손짓으로만 말하듯이 하고 아내는 을씨년스러워서 친구가 무섭다길래 아, 뭐가 무섭냐고 까지 하면서 탔습니다. 네 명에서 세 명에서 타는데 자세하게는 기억이 안 나서 얼버무려 쓰겠습니다.
타고 안전바도 뭐 낡아빠진 안전바라서 이거 안전한가까지 생각했을 겁니다. 속도는 정말 빨랐고요. 바이킹처럼 움찔움찔하는 게 좀 있던 것 같은데 끝나고 나와서는 친구한테 재미있다고 다시 한번 더 타자고까지 했었는데 아직까지 이런 걸 볼 때마다 소름 아닌 소름이 돋습니다. 십칠 년 경험 중에 가장 어, 무서웠던 경험은 아닌데 기분이 찝찝하더군요. 근데 진짜 재미는 있었어요. 나오는 길도 입구랑 같이 나오던데. 나와서 좀 더 돌아다니다가 밥 먹고 친구랑 지하철 타고 집 갔습니다. 믿으실 분들은 믿어주시고 안 믿으실 분들은 그냥 지나쳐주세요. 욕이네 주작이네 뭐네 하지 마시고요. 세상엔 이상한 일들이 참 많습니다. 이건 정말 실제 제 경험담입니다. 자, 아크 어드벤처라고 이 떠돌아다니는 사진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사실 부산에 있는 롯데월드 스카이프라자에 있었던 다크라이드? 드라큘라 별장인 것으로 판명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괴담의 신빙성이 좀 떨어진다라는 의견도 있는데요. 그런데 이 드라큘라 별장은요, 현재 철거된 상태여서 볼 수 없다고 합니다. 떠돌아다니는 사진의 그 장소조차 철거돼서 볼 수가 없대요. 자, 이 롯데월드에서 이 괴담을 역이용해서 할로윈 시즌에 열린 나이트 파티에서 이 아크 어드벤처를 써먹은 적도 있다고 한, 하네요. 자, 그런데 이 해성특급 괴담에서도 레일에 끼어 사망한 김군 사건은요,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지만 이 남자아이가 추락사했다라는 이 실제 관련 기사에 대한 뉴스나 이런 언론 보도 자료는 없는 상태여서 신빙성이 이렇게 있는 이야기인가 없는 이야기인가에 관련된 이야기도 많이 있다고 하네요. 자, 그런데 이 아크 어드벤처에서 관련된 사진이 뭐 없잖아요. 뭐 주작 아니에요. 지금 채팅창에서도 그런 말이 나오는데 이상하죠. 왜 아크 어드벤처에 가신 분들은 왜 사진 찍을 생각을 아무도 못했을까요? 이것도 이상하다면 이상한 부분인 겁니다. 그리고 왜 직원분들은 이상한 분장을 하고 빨간색 옷을 입고 있었을까요? 출발 이라는 말과 손짓으로만 했다고 하는데, 혹은 누군가는 뭔가 중얼중얼중얼중얼 거렸다는 거 하는데, 그냥 괴담이라고 하기엔 너무나 같은 이야기와 그리고 이 이야기들이 너무 구체적인 거라는 점. 이게 정말 그냥 괴담인 건지, 정말 가족이랑 탔다는데, 정말 사촌 언니랑 탔다는데, 정말 친동생이랑 탔다는데, 이 거짓말을 위해서 자신들의 가족들까지 팔았을까요? 이 아크어드벤쳐, 정말 어딘가에 존재하고 있는 놀이기구는 아닐까요?